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나와 있습니다. 어, 초월역하고 곤지암역하고 한 중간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완전 평지입니다. 어, 주차장하고 또 여기 옥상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영상은 끝까지 보시고요. 자, 도보 오 분으로다가 모든 걸 생활할 것 같습니다. 은행이며 마트며 병원들도 그렇고요. 인프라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초등학교까지는 도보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학년도 걸어갈 수 있겠지만 좀 애매한가요? 예, 뭐 고학년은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고요. 그래서 도보 통학 가능하다. 예, 여기는 테라스하고 복층이 없습니다. 다 현재 영상 보는 것처럼 기준층만 있습니다. 예, 요즘에 분양가들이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또 아직까지 다 내려가지 않은 현장들도 있죠. 하지만 광주에서 이억대 집 찾기 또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뭐 여러 군데 있지만요. 특히 뭐 지하철역 앞에 이억대도 있고요. 예, 여기도 당연히 이억대가 되겠습니다. 어, 몇 세대만 이억대가 있는 거예요. 여기 현재 영상 보고 있는 집은요. 그래서 몇 천만 원이라도 좀 저렴하게 오시겠다 그러면 이 집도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도보 오 분으로 모든 걸 생활하다. 버스 내려도, 네, 오밤중에 내리셔도 바로 올 수 있고요. 버스 정류장 뭐 타시면 뭐 서울 잠실역, 뭐 또한 분당 다양하게 갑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계단 없이 바로 탑승할 수가 있고요. 현재 들어와서 보시면, 음, 현관은 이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인프라가 워낙 좋아갖고요. 도보 오 분 생활 광주에서 쉽지 않죠. 자, 여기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은 전체 이렇게 폴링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거실하고 주방 들어오시면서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네, 음, 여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삼억대 중후반 간다면 좀 버겁지만 지금 이억대로다가 몇 세대를 빼기 때문에, 예, 그것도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첫 번째 좌측방입니다. 좌측방. 초등학생, 예, 여기서 지내면 되겠죠? 여기 두 번째 방인데요. 예, 두 번째 방, 저 다용도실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풀옵션 빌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면 건조기하고 세탁기 요거 아마 다 드리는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풀옵션으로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이 방에서 나간다 보시면 되고요. 자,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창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뭐 아트월은 특별히 없습니다. 다 실크 벽지 되어 있고, 네, 여기 거실 주방하고 같이 이렇게 보아가지고서 예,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거실 옆으로다가 예, 현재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걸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칸막이 막아달라면 방이 됩니다. 그러면 방이 총 네 개가 되겠죠. 예, 팬트리룸 공간인데요. 가벽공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방 네 개까지 나오겠죠. 자, 여기 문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문 열고 들어가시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로 쓸 거냐, 아니면 가벽공사에서 방으로 쓸 거냐. 요거는 손님들 계약자분 안에서 예, 합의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보시면 십일자 형태인데요. 주방은 또 널찍하게 빠져 있네요. 풀옵션 빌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김치 냉동고, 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상부장, 하부장, 또 싱크볼, 어, 상부장, 하부장에 이렇게 손잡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인테리어도 좋고, 또한 우리 주부님들, 또 남성분들도 설거지 하죠. 물론 저도 그렇지만, 그래서 풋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보다 손잡이를 자꾸 빼는 게 낫죠. 손톱의 안정성. 예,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위에 후드. 인덕션 피곤하다, 건강상은 좋지만 피곤하다 한다면 도시가스, 가스로도 변경은 가능합니다. 앞에 배관이 여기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싱크볼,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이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리하면서 가족분들과 대화할 수 있어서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자, 여긴 거듭 말씀드리지만 도보 오 분 생활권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 욕조 들어가 있고요. 어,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침대 이렇게 두었죠. 여기는 죽에다가 티비 같은 거 두시면 되고요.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쪽에다가 티비 장식장하고 화장대 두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요 앞쪽 우측 공간이죠. 그러니까 우측 공간도 여유 공간이 있고, 네, 여기 앞에 몰딩이 있지 않습니까? 부터 이 침대를 앞으로 빼면 돼요. 또 우측에 몰딩이 있습니다. 이 안쪽까지 필요하다면 드레스룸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변경해 드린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손님들 편리성에 따라 달라지겠죠. 구조가. 안방 욕실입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샤워 가능합니다. 자, 주차장하고 옥상 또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보셔요. 음, 이억대 풀옵션에 도보 오 분 생활권 초등학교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이제 주차장 쪽으로 나왔는데요. 자, 필로티와 지상주차를 함께 쓸 것 같습니다. 자, 외벽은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단열 효과가 좋죠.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끈따끈합니다. 집 안도, 집안 온도를 말씀드린 거고요. 자, 계단 없이 이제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 말씀드렸고요. 여기도 문이 두 개예요. 그래서 단열 효과 좋고, 자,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세대로 슝슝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네요. 아파트용이죠. 자, 그러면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옥상 넓은 공간이에요. 자, 흡연하실 분들은 여기서 감사합니다.